환영하고 사랑하고 축복합니다. 명절 잘 보내시기 바랍니다. 우리나라에는 정통적으로 좋은 명절들이 상당히 많이 있습니다만 저는 특별히 이 음력설인 구정을 좋아합니다. 좋아하는 이유는 어린 시절에는 세뱃돈을 주어서 좋았고 좀 나이가 먹어서는 정말 오랫동안 못 봤던 사람을 볼 수 있는 기회가 되어서 좋았고, 제가 목사가 돼서는 우리가 새해를 맞이하면 어떤 결심을 하고 결단을 하고 계획을 세웁니다. 그런데 작심삼일이라고 하나요? 어제 뉴스를 보니까 인간은 작심삼일 할 수밖에 없는 그런 뇌의 구조를 가졌답니다. 왜냐하면 그동안 또 갖고 있었던 그런 내 지식에다가 다른 걸 하나 더 들어오면 그것을 기억할 수 있는 시간이 72시간밖에 안 된대요. 그러니까 오늘 우리가 새해 맞아서 결심도 했고 결단도 했고 뭔가 계획을 세웠습니다만 한 3주 지나서 혹시 그 결심이 느슨해지고 계획이 하나 둘 빠진 것은 아닌지 한 번 더 되잡아 볼 수 있는 시간이 구정이라는 시간이기에 저는 이 구정이라는 명절을 참 좋아합니다. 그래서 우리가 2023년도에 세웠던 계획을, 내 마음의 다짐을 한 번 더 점검해 볼 수 있는 그런 시간으로 가지시기를 주의 이름으로 서원합니다. 독일의 시인 괴테가 이런 말을 했습니다. 첫 단추를 잘못 끼우면 마지막 단추는 낄 구멍이 없다. 뻔한 얘기 아니에요? 아마 제가 얘기했으면 뻔한 얘기라고 했을 텐데 독일의 괴테가 얘기했기에 명언입니다. 인간은 이성적 동물이고 지혜적 동물이라고, 지혜의 동물이라고 얘기합니다. 그런데 지혜 중에서 제일 중요한 지혜는 새 출발의 지혜라고 합니다. 사람의 시작이 중요하듯이 첫 발을 내딛는 그 마음의 자세가 중요하다는 거죠. 또 다른 이런 얘기했죠. 천리도 발밑 한 걸음부터. 이런 격언이 있습니다. 하루의 계획은 아침에 세우고, 1년의 계획은 봄에 세우고, 인생의 계획은 청소년 시절에 세운다. 그만큼 시작이 중요하다는 이야기죠. 인간이 가지고 있는 지혜 중에서 가장 중요한 지혜가 새 출발의 지혜라면 지금 우리는 바로 그 지혜가 필요한 시점에 서 있는 것이 아닌가 생각이 듭니다. 첫 단추를 잘못 끼우면 마지막 단추를 끼울 구멍이 없다.
이 말을 어떤 사람이 두 가지로 분석해 놓은 글을 읽은 적이 있습니다. 이렇게 분석해 놓았습니다. 첫째, 시작이 중요하다는 말을 강조한 얘기고, 또 하나는 이 말의 의미는 모든 일에는 순리가 있다는 말이다. 갯대가 뻔한 말을 했다고 생각할 수도 있겠지만은 이 분석은 우리들의 마음에 와 닿을 수가 있다고 생각이 됩니다. 시작이 중요하다는 말, 아마 여러분 고개를 끄덕일 거예요. 또 첫 단추가 어긋나게 되면 자연적으로 두 번째 단추부터는 어긋나게 되어 있습니다. 근데 첫 단추를 잘 끼우게 되면 저절로 나머지 단추는 잘 끼워지게 되는 것처럼 첫 단추를 잘 끼는 게 중요하고, 그런가 하면 모든 일에는 순서가 있고 순리가 있다는 겁니다. 그러니까 급하다고 내 마음대로 그 일을 계획하고 성사하는 것이 아니라 다 순리에 따라서 일을 행해야 된다는 그런 의미로 분석해 놓은 글이었습니다. 2013년에도 벌써 이제 2023년도 3주가 지났습니다만, 오늘 우리 첫 단추는 잘 끼워져 있는가, 내가 또 순리대로 일은 잘 진행하고 있는가를 한번 되돌아보자는 의미에서 오늘 말씀을 준비했습니다. 자, 오늘 본문은 이런 얘기하고 있어요. 본문 사무엘하 2장 1절 말씀을 우리 같이 한번 같이 읽도록 하겠습니다. 읽겠습니다.
그 후에 다윗이 여호와께 여쭈어 아뢰되 내가 유다 한 성으로 올라가리이까. 여호와께서 이르시되 올라가라. 다윗이 아뢰되 어디로 가리이까. 이르시되 헤브론으로 가리이니라.
헤브론. 아멘. 자, 이 말의 배경은 이렇습니다. 우리 앞에 딱 보면 뭐냐면 그 후에 그랬어요. 그 후에라는 전치사가 어디로 연결되어 있는가 하면 사무엘하 1장 1절으로 연결되어 있습니다. 사무엘하 1장 1절 말씀에 보면 사울이 죽은 후 다윗이 아말렉 사람을 쳐 죽이고 돌아와 다윗이 시글락에서 이틀을 머물더니라고 되어 있습니다. 예, 이 말씀은 그동안 집요하게 다윗을 괴롭혔던 사울이 죽음을 배경으로 하고 있습니다. 다윗의 입장에서 보면 이젠 지긋지긋한 자기의 그 어려운 과거의 단절이에요. 그 어려운 과거의 단절임과 동시에 제 이스라엘의 2대 왕으로 등극하는 새로운 시대가 열리는 새 출발의 그 시점에 와 있는 겁니다. 2022년을 보내고 2023년을 맞이하는 우리들과 좀 비슷한 시점이 있는 것이 아닌가 생각이 돼서 오늘 말씀을 같이 한번 생각해 보았습니다. 오늘 본문에 나오는 다윗이 대단한 것이 무엇인가 하냐면, 다윗은 사울이 죽은 후에 이것을 얼마나 오랫동안 기다려왔던 일입니까? 자기를 그렇게 괴롭게 했고 힘들었던 사울이 죽었으니 정말로 정말, 정말 신나는 일이 아니겠습니까? 예, 드디어 자기의 인생에 꿈꾸던 일이 일어났습니다. 사울이 죽은 후에 이미 사무엘을 통해서 사울을 왕으로 기름 부었습니다. 그리고 이제 모든 백성들이 자기를 원하고 있습니다. 그러므로 이 다윗은 왕자를 향해서 거침없이 뛰어가고 숨차게 달려갈 수 있는 그런 시기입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다윗은 그렇게 하지를 않았다는 거예요. 긴 시간 기다려왔던 정말 놀라운 기회가 왔는데 사울이 끊임없이 자기를 죽이려고 위협하고 모든 막혔던 것들이, 장애들이 다 제거되고 이제는 거침없이 왕의 자리를 향해서 달려가도 아무 이상이 없고 누가 뭐라고 할 수 있는 그런 상황이 아닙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다윗은 함부로 나서지 않습니다. 굉장히 신중합니다. 사울이 사실 하나님께서 다윗에게 이스라엘 제2대 왕으로 기름을 부어주셨기 때문에, 그리고 백성들이 다 자기를 원하기 때문에 진짜 거침없이 왕의 자리를 위해서 달려가도 상황이 가도 될 상황인데 다윗은 그렇게 하지 않았다는 거예요. 하나님은 다윗의 이런 신중함을 매우 귀하게 보셨던 것 같습니다. 다윗이 보여준 신중함, 얼마든지 그런 환경이 주어졌고 얼마든지 그것을 향하여 달려갈 수 있음에도 불구하고 굉장히 신중한 다윗의 모습, 다윗은 왜 그랬을까요? 다윗의 모습이 왜 이렇게 신중한 다윗의 모습이 왜 귀한가 하냐면, 다윗의 신중함을 두 가지로 분석해 보겠습니다.
다윗은 이렇게 도래할 새 시대, 새 출발의 지점에서 굉장히 신중히 접근한다는 것은, 이것은 다윗으로 하여금 첫 단추를 잘 깨는 게 되고 출발이 너무나도 아름다운 결과를 가져왔다면 여기에 어떤 의미가 담겨져 있는가를 두 가지로 한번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다윗이 보여준 이 첫 번째 태도, 신중한 태도에 다윗이 보여준 의미는 어떤 것이냐면, 첫 번째는 여호와께 여쭙되 그랬습니다. 여호와 하나님께 여쭙는 태도입니다. 여호와 하나님께 여쭙기. 지혜로운 출발을 위해선 제일 첫 번째 단추가 뭐냐면 하나님께, 여호와께 여쭙기입니다. 하나님께 물어보는 겁니다. 우리가 방금 읽었던 사무엘하 2장 1절을 다시 한번 보겠습니다. 그 후에 다윗이 여호와께 여쭈어 아뢰되, 이미 하나님께서 다윗을 왕으로 기름 부으신 상태입니다. 그리고 모든 걸림돌이 제거된 상태입니다. 그것은 하나님께 여쭙지 않아도, 기도하지 않아도 거침없이 헤브론으로 달려가도 이것 갖고 누가 시비 걸 사람은 아무도 없습니다. 그럼에도 그런 상황에서 본문이 다윗이 보여준 제일 첫 번째 상황은 뭐냐면 여호와께 여쭈어 아뢰됩니다. 자, 그 다음 보십시오. 내가 유다의 한 성읍으로 올라가리이까? 올라가라. 그랬더니 또 여쭈어요. 다윗이 이르되 어디로 가오리까? 이르시되 헤브론으로 갈지니라. 이게 요즘으로 말하면 하나님의 뜻을 구하는 기도입니다. 우리는요, 지난 시간에도 말씀을 드렸습니다만 신앙생활을 잘 하려면, 은혜 받으려면, 복 받으려면 자세가 중요하다. 몸의 자세는 사모함이고, 마음의 자세는 주권 이양이고, 영의 자세는 그리스도가 하나님을 인정하는 거라고 말씀드렸습니다. 그러니까 주권 이양, 우리들의 모든 주권은 예수님께 있습니다. 그러니까 지금 다윗은 자기에게 그런 환경이 다 주어졌지만, 그럴 만한 늦은 찬스가 됐습니다만, 그게 함부로 나서지 않고 신중히 기하면서 여호와께 물었다는 거예요.
사실 우리는 무엇을 함부로 결정해서는 안 됩니다. 왜냐하면 우리에게는 결정권, 선택권이 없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그래서 우리의 주인이신 그리스도께 물어야 됩니다. 묻고 기다려야만 합니다. 근데 우리가 어느 때 그렇게 묻는가 하냐면 헷갈릴 때 물어요. 이리로 가야 되는지 저리로 가야 되는지 이것이 옳은지 저것이 옳은지 내가 잘 모르고 헷갈릴 때는 정말로 엄청나게 기도합니다. 그런데 이건 뻔한 거야. 아, 이 길이 가는 게 맞아. 이렇게 판단될 때는 절대로 하나님께 묻지를 않습니다. 그런데 이건 대단히 위험한 일입니다. 저도 이것을 잘못하고 있습니다. 사실 목사 초년병 때는 정말 조그마한 일이라도 주의 전에 나와서 자세히 물어보고 결정을 했는데, 이제 어느덧 많은 목회를 경험하다 보니까 이미 답이 나와 있는 것이 많이 있습니다. 또 그대로 하면 또 맞습니다. 그대로 됩니다. 그리고 많은 후배들이나 누구한테 그런 충고를 해주면 후배들도 그렇게 얘기합니다. 목사님 참 맞습니다. 목회는 경험이 중요합니다. 연륜이 중요합니다라고 얘기하는데, 그것이 습관이 돼버리면 내가 결정한 게 맞았어. 그래서 하나님께 물어보지 않고 내가 다 결정해버리면 이건 정말로 위태로운 일입니다. 아무리 확신해도 내가 이건 경험해와서 분명한 길이라 할지라도 우리는 하나님께 여쭈어야 합니다. 주가 말씀하시면 내가 나아가리라. 주님 뜻이라면 내가 멈추리라. 내가 가고 서는 것 주의 뜻이니. 예, 주님의 뜻이라면 내가 아무리 옳아도 그 길을 서겠다는 거야. 그러니까 내가 가고 서는 건 내 뜻이 아니라 주님 뜻에 있으니 주님 나를 이끄소서라는 그 찬송가처럼 우리는 매번 매 순간 이건 뻔한 거야라고 생각하더라도 반드시 물어야 합니다. 이것이 다윗이 우리에게 보여준 신중함입니다. 여러분, 2023년도를 출발한 지 벌써 3주가 지났습니다. 2023년도 뭘 하든지 어제 내가 그렇게 해서 잘 됐어요. 이건 뻔한 답이에요. 그럴지라도 하나님께 물을 수 있는, 하나님께 여쭐 수 있는 그런 한 해로 사시기를 주의 이름으로 서원합니다.
여기에 대조되는 인물이 누구냐면 사울입니다. 사울은 아주 비참하게 죽었습니다. 사울이 비참하게 죽은 이유를 성경은 이렇게 우리들에게 얘기해 주고 있습니다. 역대상 10장 13절 14절을 보면 사울이 죽은 이유를 이렇게 설명해 주고 있어요. 우리 같이 읽겠습니다.
사울이 죽은 것은 여호와께 범죄하였기 때문이라. 그가 여호와의 말씀을 지키지 아니하고 또 신접한 자에게 가르치기를 청하고 여호와께 묻지 아니하였으므로 여호와께서 그를 죽이시고 그 나라를 이새의 아들 다윗에게 넘겨주셨더라.
아멘. 사실 사울이 이렇게 비참하게 죽었던 사실을 명시하는데, 그러면 하나님의 말씀을 지키지 않고 신접한 자에게 가르침을 받았고 하나님께 묻지 않았더라. 이것이 사울에게 비참한 죽음을 가져다 준 원인이 되었다는 겁니다. 여러분, 이 말씀 두렵지 않습니까? 사실 저는 이 말씀이 두렵습니다. 왜냐하면 사울도 왕이었어요. 지도자였습니다. 한때는 순수하게 하나님을 얼마나 사랑했던 사람인지 모릅니다. 그런데 그가 교만해져서 여호와께 묻지 않음으로, 여호와께 여쭙지 않음으로 말미암아 이런 비참한 최후를 맞이하게 되었다는 것은 정말로 우리들에게 두려움을 주는 사실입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인생은 젊을 때 고생도 해요. 실패도 하고 또는 어려움도 겪어요. 그러나 결국 마지막이 잘 되면 그 인생은 성공한 인생입니다. 근데 초반에는 정말 어려움도 없이 잘 되다가도 마지막을 실패해버리면 그 인생은 실패한 인생입니다. 하나님의 은혜와 축복을 받아서 점점 잘 되시기를 축복합니다. 갈수록 점점점 일어나는 여러분 되시기를 바랍니다. 여러분, 갈수록 점점점 좋아지는 가정이 되시기 바랍니다. 이게 점점 좋아지는 가정이 정말로 좋은 가정입니다. 여러분, 사울이 갔던 그 길을 가면 안 됩니다. 관록이 붙고 자신이 있으니까 사울은 하나님께 묻지 아니하고 자기 마음대로 행동했습니다. 그러니까 이게 우리들에게 주는 교훈이 엄청난 거예요. 우리도 계속 반복하다 보면 자신이 붙고 관록에 붙으면 하나님께 묻지 않고 내 마음대로 결정해버린 일이 얼마나 많은지 모릅니다. 그런데 그것이 결국 내 인생을 비참하게 만들 수 있는 원인이 될 수 있다는 사실, 결코 가볍게 여겨서는 안 됩니다.
그러니까 하나님이 기뻐하는 인생, 하나님이 형통하라 이렇게 말씀하시는 인생이 되기 위해서는 작은 걸음걸음이라도 주님께 여쭙고 의지하고 주님의 뜻을 구하는 것이 내 몸에 익숙한 삶이 돼야 됩니다. 그래서 주님이 말씀하시면 나가겠습니다. 주님의 뜻이 아니면 아무리 내가 오라도 나는 멈춰 서겠습니다. 가고 서는 것 내 뜻이 아니라, 내 뜻대로 하는 것이 아니라 주여 주께 있으니 나를 이끌어 주옵소서. 이 고백이 여러분 고백이 되었으면 좋겠습니다. 사무엘상 3장 10절에 보면 이렇게 얘기했어요. 말씀하옵소서 주가 듣겠나이다. 여러분, 이 한 가지만 잘 지켜도 첫 단추를 잘 끼게 되는 겁니다. 말씀하옵소서 주가 듣겠나이다. 여러분, 세월이 갈수록 형통한 삶, 잘 풀려지는 삶을 살기를 원하신다면 오늘 사무엘상 3장 10절 말씀, 말씀하옵소서 주가 듣겠나이다. 주의 종이 듣겠나이다. 말씀하옵소서 주의 종이 듣겠나이다. 이 말씀을 명심하고 사시기 바랍니다. 이것이 첫 단추를 잘 끼는 비결이고요. 두 번째는 다윗처럼 첫 단추를 잘 끼우려면 하나님께 여쭤야 되고, 두 번째는 순리대로 서둘지 않는 태도를 갖는 겁니다. 여러분, 혹시 물의 철학이라 아세요? 물 철학. 물은요, 위에서 아래로 흐릅니다. 물은 가다가 막히면 섭니다. 그래서 어떻게 인위적으로 자기 힘으로 그것을 뚫어보려고 애를 쓰지 않습니다. 기다립니다. 근데 기다리는데 그냥 기다리는 것이 아니라 딱 찰 때까지 기다려요. 그런 말씀 하잖아요. 결국 강은 흘러서 바다로 간다. 이게 순리예요. 하나님께서 다윗을 왕으로 삼으시고 15년이라는 세월이 흘렀습니다. 다윗에게 기름 부은 지 15년이라는 세월이 흘렀는데 그 세월을 다윗은 뭐요? 기다리는 거예요. 지금 자기가 하나님 기름 부었어. 자기를 죽이려고 했던 사울도 죽었어. 나 왕 될 수 있어. 이렇게 나서지 않고서 15년 동안 하나님 때를 기다린 겁니다. 근데 사무엘하 2장 4절 말씀에 보면 유다 사람들이 와서 거기서 다윗에게 기름을 부어 유다의 족속의 왕으로 삼았습니다. 자, 15년 세월이 흘러서 다윗은 유다 족속의 왕이 됐습니다. 이 말씀을 잘 살펴보면 하나님께서 기름을 부은 지 15년이라는 세월이 흘렀는데 이스라엘 전체의 왕이 된 것이 아니라 한 지파, 유다 지파의 왕이 되었을 뿐입니다. 근데 여기서 유다 지파의 왕이 돼서 온전한 이스라엘의 왕이 되기를 위해서 다윗은 얼마를 더 기다렸냐면 7년 6개월을 더 기다렸습니다. 자, 사무엘하 2장 11절의 말씀에 보면 이 다윗은 하나님께서 그에게 사무엘을 통해서 기름을 부은 지 15년 만에 이스라엘의 한 지파의 유다 족속의 왕이 되었고, 유다 족속의 왕이 되어서 자기가 인위적으로 11지파를 다 굴복시켜서 왕으로 등극한 것이 아니라 7년 6개월 동안 기다렸다가 온 이스라엘 지파의 왕으로 등극하게 됩니다. 이런 맥락에서 보면 우리는 부지런하다의 반대말은 뭐라고 생각하세요? 게으르다고 생각합니다. 그런데 거북이는 느려도 행복하다는 책을 보면 성경에서 이 부지런하다는 말을 반대말로 게으르다가 아니라 다른 말을 썼다고 우리들에게 이야기해 주고 있습니다. 잠언서 21장 5절 말씀 우리 같이 한번 읽어보겠습니다. 같이 읽습니다. 부지런한 자의 경험은 풍부함에 이를 것이요 조급한 자는 궁핍함에 이를 따름이다. 그러니까 자, 이 성경에서는 부지런하다의 반대말을 게으름이라고 쓰지 않고 부지런하다의 반대말은 조급하다라고 했습니다. 예, 놀랍게도 우리는 여기서